자, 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광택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는 자동차 도색을 하는 사람이라서 저보다 광택에 대해서 제가 지식이 많아요. 어떤 사람보다 지식이 많습니다. 원래 도색을 하는 사람이라서 이 바닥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고 자신 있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여러 가지 광택을 처음에 낼 때 약품들이 요즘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. 나오는데 우선 광택이라는 것은 때를 벗겨내는 거예요. 그리고 이런 기스자국을, 그리고 이 기스자국이 여러 가지 있죠. 제가 영상을 통해서 못으로 긁는 것도 있고, 손톱으로 기스를 낸 것도 있고, 사포로 페인트를 기스를 낸 것도 있고, 이게 스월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 빼빠로 따지면은 걸레질을 하게 되면, 우리가 세차를 하면 걸레질을 계속 하잖아요. 그러면 스월 현상이 일어납니다. 이렇게 돌아가는 거 원으로, 기스 자국이 생겼다는 것이죠. 원으로 이렇게 원으로 이게 순홀 자국이라고 하는 건데, 이것도 일종의 때예요. 때. 순홀 자국은 기스가 아니라 때예요. 때. 페인트의 모든 애지간한 것은 다 때라고 생각하면 돼요. 90%가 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 때를 벗겨 내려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고, 그리고 상당히 좀 힘든 작업입니다. 왜냐면 기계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, 이거를 붙여 가지고 기계질을 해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힘든 부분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처음에 깎을 적에는, 요즘은 옛날에는 칠을 깎았어요. 옛날에는 칠을 이 컴파운드를 통해서 칠을 깎았거든요. 요즘에는 애지간해 하고 칠이 안 깎입니다. 그 칠도 단단하고, 그래가지고 때를 벗겨내는 거예요. 때를 벗겨내면 그 원색이 살아납니다. 바로 2000방으로 닦아주세요. 여러 가지 약품들이 있어요. 이거는 유광약품이에요. 3M 거라고 유광약품이에요. 유광약품이거든요. 2000방으로 벗겨도 묵은 때, 한 10년, 20년 묵은 것도 거의 다 벗겨집니다. 자, 벗길 적에는 이 적절한 면을 사용을 잘 해 주셔야 돼요. 자, 이 면은 조금 때를 벗겨낼 수 있는 이렇게 재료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얘하고 얘하고 성질이 똑같습니다. 자, 얘도 때를 벗겨낼 수 있는 패드. 조그만 패드 있죠? 원형. 자, 3000방은 뭐냐면은 때를 벗겨냈으면은 약간의 얘가 조금 거칠기 때문에, 컴파운드 2000방이 거칠기 때문에 육안으로는 기스 자국이 안 보입니다. 근데 더 세밀하게 기스 자국을 때를 다 벗겨내고 얘만 내도 광이 나요. 나긴 나는데 더 세밀하게 잡을 수 있으려면 3000방으로 이 패드, 고운 패드를 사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그 세밀한 기스까지, 육안으로는 안 보여요. 세밀한 기스까지 다 잡아줍니다. 다 잡았으면 여기는 페인트 가게라서 왁스를 팔질 않습니다. 그리고 사용도 하지 않고, 왁스는 여러분들이 우선 그 광택이라는 것은 때를 잘 벗겨내야 돼요. 여기서 광을 다 내야 돼요. 마무리를 다 쳐야 돼요. 여기서. 그리고 나서 왁스를 발라주는데, 제가 여러분들한테 왁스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렸죠. 왁스는 바르자마자 바로 닦아내야 됩니다. 그래야 광 유지가 오래 갑니다. 여기서 여기만 3000방으로만 닦아도 얘도 유분기가 있어 가지고 그냥 내보내도 돼요. 왁스를 안 발라도 얘도 얘만의 안에 유분기가 있기 때문에. 그러면 얘가 더 광이 오래 가요. 원래 페인트에다가 뭐 바르는 것이 아닙니다. 만약에 이 연필이 왁스라고 그래요. 만약에 여기가 뭐 묻었어. 이게 왁스라고 그래요. 그 왁스를 바로 안 닦고 늦게 닦으면 얘 굳어가 갖고 안 닦이겠죠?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왁스는 볼펜도 이게 딱 긋자마자 여기다가 페인트에다 긋자마자 바로 닦으면 바로 닦아집니다. 근데 얘가 좀 있으면은 얘가 좀 있으면 안 닦여요. 말라버리니까 건조됐기 때문에. 그러면 그 연태까지 하루 종일 광택을 때를 다 벗겨내고 기스 자국을 다 없애버렸는데 여기 왁스 하나 때문에 다 틀어져요. 다 틀어져. 광택이. 늦게 닦아버리면 왁스 자국이 생겨요. 생기기 때문에 그냥 막 얼룩말처럼 알록달록달록 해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왁스는 바르자마자 바로 닦아야 돼. 늦게 닦으면 페인트 위에다가 때를 갖다 더 입혀주는 거 명심하세요. 이건 제가 이거 도색하는 사람이라서 이 바닥은 어떤 사람보다 더 잘합니다.
왁스는 바로 닦아줘야 돼요. 아셨죠? 전 세계 왁스는 다 똑같아요. 왁스 기분이 다 똑같아요. 페인트 위에다가 뭘 갖다 입히면 절대로 안 됩니다. 왁스는 페인트가 아닙니다. 아셨죠? 네, 이게 보시고, 이렇게 보시고, 이 2000방으로도 그 1000방짜리가 있는데, 1000방짜리는 그 상당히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더 기스를 내요. 그래서 1000방짜리는 사용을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. 1000방은 어느 때 사용해 주시냐면은 그 서로 접촉사고 나가지고 페인트가 조금 묻었을 때 그 1000방으로 그 닦으면, 컴파운드로 닦으면 잘 닦입니다. 자, 적절하게 그리고 적절하게 있는 것도 사용을 잘 해 주셔야 돼. 이는 면들은 제가 있는 것만, 여기에 있는 것만, 있는 거로만 설명을, 실습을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설명으로. 근데 이 두 종류로만 있어도 그 외지간은 광택은 다 돼요. 2000방 아니면 3000방, 이 두 개. 이게 마무리거든요. 마무리. 얘네들은 다 유분기가 조금씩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. 이게 컴파운드예요. 컴파운드. 이게 때를 그 묵은 때를 뭐 기스 자국, 뭐 사포 자국, 순월 자국 한 번에 다 제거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. 2000방은. 여러분들이 내가 영상 보셨죠? 광택 내는 거. 손으로 내는 거 보세요. 내가 못으로 기스 내 가지고 보셨죠? 그렇게 광을 2000방으로 기스를 없애고 그 3000방으로 마무리를 이렇게 해주고 왁스를 바르면 돼요. 왁스는 여러분들이 그 입맛 따라서 그 뭐 왁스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왁스는 여러 종류가 많이 나오죠. 옛날에는 깡통 한 종류밖에 안 나왔는데, 근데 요즘은 물왁스로만 써도 광택 유지가 됩니다. 근데 오래 닦아주셔야 한 30초 정도 왁스를 바르고 30초 정도 계속해서 닦아주셔야 돼. 그래야 완전히 왁스 발랐을 때 완전히 제거가 되고 유분기만 남습니다. 이렇게 적절하게 해주시고, 또 이 조그만 게 펜이 있어요. 이런 것들은 이제 광택기가 조그만 것들이겠죠. 그걸로 돌려주시면 되고, 이렇게 이게 여러분들이 보면은 뭐 순을 막 자국, 뭐 기스 자국, 손톱 자국, 뭐 실기스. 근데 실기스 같은 거는 그 사포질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잡아야 돼요. 사포질로 좀 판판하게 잡고 나서 2000방으로 닦아 주셔야 돼. 그러니까 이 모든 기스가, 만약에 기스가 이 자동차 기스는 딱 정해져 있어요. 바로 이 빼빠로 이렇게 문질렀다는 이렇게 이는 기스가 딱 정해져 있어요. 이게 모든 것을 이 2000방으로 다 잡아지니까, 2000방으로 다 잡아져요. 다 잡아지니까 그냥 간단해요. 이게 광택 내는 것은 이 처음에 2000방을 발라가지고 처음에 때를 그 기스 자국을 완전히 제거를 해 주셔야 돼. 처음에 이게 2000방 사용할 때 처음에 잘 해주시면 3000방은 눈에 안 보이는 기스까지 마무리를 해준다. 그리고 왁스를 바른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마무리는 깔끔하게 왁스를 발라주시고, 뭔 왁스는 다 똑같아요. 어떤 왁스는 다 똑같으니까 아무 왁스 발라가지고 바로만 닦아주셔. 바로 닦아주셔야 돼. 그래야 광택 유지가 오래가고 그래요. 실습 끝.